뉘르부르크링 녹화해야지. 왜냐면 뉘르니까. 뭔가 하나의 상징 같아요. 실제로는 코스가 파산했다고 하죠? 너 독일 사람이니? 스바루, 캐버람. 얘는 팔십육이고요. 갑자기? 무슨 재수없는 소리를 하는 거야? 비숍. 음, 페라리를 좋아하는데요. 그래, 잘해봐라. 가겠습니다. 비가 진짜 오진 않겠지? 비가 진짜로 오진 않을 거예요? 가자. 스톱, 스톱. 이 단, 일 단 돌고. 아, 이십사 시간이지. 이렇게 돌아야 되지. 까먹었다. 잠깐 따라갔다. 아, 그런가? Slipstream 받아서 그렇게 된 건가? 뭐 아무튼 제가 일 등 했으면 된 거죠. 어이씨, 왜 이래 이거. 이거 그립이 왜 이래. 다른 차 같아. 뭘 잘못했지? 설마 혹시 비, 진짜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레이더를 켜놓고. 쉐블레, 쉐블레, 비숍이 저 앞에 있네요. 비숍을 조지자. 페라리를 좋아하는 비숍. 조져! 어, 뭐가 날라갔어. 조져! 원, 투. 이게 삼 단으로 돌아가는구나. 나갈게. 삼십삼 초 앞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지금 컴퓨터들은 일 등은 벌써 북쪽 코스 들어갔거든요? 나는 뭐 하는 거지 대체? 백에서 밟고 여기를 뭉툭하게 돌아줍니다. 카와카미! 제가 아까 이 등이었는데 지금 십이, 십사 등인 거 보면은 쟤랑 동시골인 하진 않을 것 같네요. 아니다. 지금 야마나카가 일 등이구나. 야마나카를 죽여야 되는 거죠 지금? 알았어. 진심 모드. 원래, 원래 레이싱 게임 운전석 시점으로 해야 진심이 나온다 이 말이지. 오이.
가끔 버튜버들이 아세토 코르사 방송하는데 그거 하지 말고 그란 했으면 좋겠어요. 왜 아세토 코르사를 하지? 그 어려운 게임을? 기다려라, 내가 간다. 거기서 브레이크를 왜 밟니? 멍충아! 어휴, 깜짝이야, 씨. 아, 이거 운전석 시점 어두워. 여기를 살짝 엑셀을 띄고, 그 다음에 오, 사, 삼, 이. 아이고, 조금 되게 늦었네요. 아니, 그, 이게 잘 안 보여. 나 그냥 삼 인칭으로 해야지. 더크루 지금 사지 마시고요. 칠월 달에 육십 프레임 패치한다니까 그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만원, 만원어치는 하는 게임 같아요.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보다 두 달 일찍 나왔나? 그래갖고 좀 묻힌 감이 있는데, 뭐 그래픽도 괜찮은 편이고, 그 더크루 특유의 넓은 맵도 있고, 아! 죄송합니다. 근데 언젠가 플스 파이브를 사면은 디지털로다가 그게 되지 않을까요? 으아! 얘가 육 등이고 오 등, 일 등 어딨냐? 일 등을 잡으러 왔다. 우와! 휴. 와, 제네시스라 살았다. 다른 차였으면 죽었다. 으아! 제네시스라 죽었다. 아, 근데 더크루 투가 오픈 월드로서 그, 그 여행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딱히 뭐 취향인가? 뭐 아무 저는 그렇게 게임을 하지 않았거든요. 그냥 미션이 있는 거 찾아가고 플레이하고 이랬기 때문에 더크루 투를 여행 목적으로 한다는 거는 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씨, 코스 까먹었어, 미친. 근데 비주얼이 멋있긴 해요. 왜냐면 오픈 월드라 갖고 막 다양한 환경, 뭐 날씨도 있었나? 그리고 햇빛 같은 거. 왜냐면 더크루 투는 비행기도 있거든요. 플레이할 수 있는 거에. 그래서 하늘 날아다니는 느낌이라든가. 오, 사, 삼. 야, 일 등만 안 보여. 일 등 어디로 도망갔어?
일 등만 안 보인다. 일 등을 잡으러 왔다. 어, 야, 저기 옆에 얼굴 그려져 있는 거 개킹 받아요. 옛날에 리얼 레이싱 할 때 저것 때문에 개킹 받았는데. 에이비에스는 켜고 있습니다. 강하게로 켜고 있어요. 왜냐면은 저는 포르자 모터스포츠 말고는 에이비에스 다 씁니다. 포르자는 에이비에스가 너무 구겨갖고. 스탑, 스탑. 야, 일 등 어디 갔어 얘들아? 야, 야마나카가 일 등 하면 안 돼. 포인트가 모자라 내가. 삼 등, 이 등, 일 등 보인다. 일 등 보인다. 일 등이 보인다. 여기서 노브레이크. 여기서 브레이크 일찍 밟고 요렇게 추월. 으악, 떴다! 쟤도 부딪혔네? 괜찮아요? 나도 부딪혔으니까. 여기 코너 많은 곳이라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쉽게. 아, 근데 이 커트 좀 해야겠네. 짧게 쳐주세요. 장난을 잘 치는 야마나카씨. 아, 전혀 상관이 없구나. 이놈, 수프라 이놈, 죽어라. 얘가 지금 이 등이잖아요. 그러니까 죽여야 돼. 죽여갖고 동점 포인트를 만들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삼 등이 이 등 추월해주면 되겠다. 고쿠분상 간발에 간발에가 안 되냐? 덜커덩. 오, 그림자가 너무 적었고 리플레이 보는 맛이 없잖아. 여기서 풀악셀이 될라나? 안 되네요. 이거 그란 스포트는 되는데 그란 세븐은 약간 물리 엔진이 바뀐 것 같아요. 우와, 햇빛, 햇빛 봐라. 어, 뽕 찼다. 라이트를 못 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낮에는. 대신에 깜빡이는 켤 수 있거든요. 깜빡이를 켜볼까? 지금 깜빡이 켜져 있는 상태지? 네, 깜빡이는 켤 수 있어요. 이 뒷차한테 일 등에서 미안하다고 비상 깜빡이 켜주는 거죠. 좌회전, 우회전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방향 표시등이 눈에 안 보이냐? 실제 차도 저러나? 야, 쟤 slipstream 받으면서 오는 거 봐. <gasps> 미치겠다 진짜. 이거 설마 역전당하진 않겠지?
설마 역전당하진 않겠지? 설마? 마사카? 아, 그 아웃라인은 괜찮아. 어, 미친. 저 도른놈 아니야, 저거. 와, 씨. 완전 도른놈이네? 누가 돌았나 한번 볼까? 마음을 잘 써야 되는 거야. 감히. 건방지게. 피니쉬. <laughs> 아무튼 이겼다. 원래 그란이 에이아이가 저렇게 툭 부딪히는 에이아이가 아닌데 나한테 배웠나? 모르겠다. 아무튼 이겼습니다. 오만 원. 그래서 종합점수가 똑같아졌네요. 야, 그 사고 나고도 이 등을 유지를 했네. 그러면 내가 누가 이기는 거야? 내가 진 거야? 나 몇 등이야 그러면? 아, 일 위네요. 다행히 일 위로 받았습니다. 아, 페라리를 주네요. 난 사오팔을 받았으면 좋겠다. 사오팔을 좋아합니다. 사오팔을 좋아해요. 그리고 저희 집 도로명 주소가 사오팔입니다. 아, 아깝다. 아깝다. 뭐 그래도 페라리, 페라리니까. 네, 공동 일 위. 제가 일 탄에서 삼 등을 해버려서 팔 점을 받았거든요. 네, 두 번째, 세 번째에서 일 등이니까. 어. 제네시스였습니다. 음, 색깔은 누가 칠했는지 진짜 더럽게 안 어울리는데 좀 그런 게 있어요. 제네시스 하면은 회색? 회색 같은 느낌? 그런 게 너무 빤히 박혀 있어서 하다못해 흰색이었으면 좀 볼만했을 텐데 저게 대체 무슨 색이야? 그 와일드 바디 색이죠? 근데 깨물면 안에 초콜릿 들어있을 것 같은 색깔. 어. 그래서 이 정도로 플레이를 하고 리플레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 어? 마침 마침 저거다. 제네시스가 두 대다. 제네시스가 두 대. 와, 제두. 아이고, 뒤로 눌렀네. 카메라를 들고 이거를 썸네일로 쓰면 되겠네요. 카메라 이동 밑으로, 그 다음에 돌려, 도, 돌려요. 그 다음에 확대, 그 다음에 조리개를 졸여서 주변을 뭉개고. 제네시스가 잘 안 보이는구나.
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, 지금 잘 쓰는 법도 몰라요, 사실. 그 뭐야, 진짜로 사진 찍는 사람들은 이거 기능이 되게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잠깐 채팅창을 끄고, 아이씨, 블러 들어갔어. 모션 블러 들어갔어. 셔터 스피드 올려야 돼요. 셔터 스피드를 올리면은 블러가 안 들어갑니다. 거봐, 대충 됐지. 근데 별로 잘생기진 않았네요. 제가 사진을 잘 찍는 편은 아닙니다. 종료. 그냥 끄죠. 오늘 여기까지만 플레이하겠습니다. 사실상